녹음 프로그램 곰녹음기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구글에서 곰믹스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기를 클릭합니다. 화면 상단 중앙 부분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만약 이런 화면이 나타나면 화면 우측 상단의 줄세개 부분을 클릭하고 아래로 내려와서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곰녹음기 다운로드 아래 이것은 스마트폰에, 이것은 애플폰에 설치하는 로고입니다. 내 컴퓨터에 설치하기 위해 윈도우 로고를 클릭하고 윈도우 칠 이상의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곰녹음기 파일이 다운로드되는 것이 보입니다. 다운로드가 끝나고 열기를 클릭하면 곰녹음기가 컴퓨터에 설치됩니다. 다음, 동의함, 다음, 설치를 클릭합니다. 곰녹음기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곰녹음기 실행하기 체크를 없애고 마침을 클릭합니다. 창을 모두 닫고 바탕화면을 보면 곰녹음기 아이콘이 나타납니다.